안녕하세요. 결혼을 앞두고 있던 30대 여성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파혼했습니다. 그런데 파혼 이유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어디다 속 시원히 말도 못했습니다. 저희 부모님만 알고 계시는데 속상하신 부모님 붙들고 하소연할 것도 아니고 결국 익명의 힘을 빌려 하소연 좀 해보겠습니다. 저는 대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사람들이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대기업에 들어갔습니다. 사실 부모님께선 제가 대학원에 가길 바라셨지만 제가 솔직히 공부에 크게 뜻이 있던 건 아니었거든요. 뿐만 아니라 그동안 저를 키우고 가르치시느라 고생하신 부모님께 더 이상은 손을 벌리고 싶지 않았던 것도 있어요. 그저 하루빨리 그 깊은 은혜에 보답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컸지요. 게다가 저희 집이 부족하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경제적으로 풍족한 상황도 아니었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하나뿐인 딸인 제가 뭘 배우고 싶다, 해보고 싶다 하면 어떻게든 기회를 주신 부모님이셨어요. 부모님에게 받은 큰 사랑을 이야기하자면 정말 끝도 없겠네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공부를 하는 대신 좋은 회사에 들어가야겠다고 진작부터 생각하고 있었고 다행히 목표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대기업에 입사를 하자마자 이후에는 열심히 회사 생활을 하다가 나이 40이 되기 전 제 사업을 차려야겠다는 새로운 목표도 세웠고요. 제 성격이 일단 뭔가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마치 경주마처럼 그것만 보고 달리거든요. 직장 생활도 다를 게 없어지요. 덕분에 친구들과의 여행, 연애 같은 건 잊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어느덧 제 나이도 30을 목전에 두게 되었고 주변 사람들은 절 일중독이라고 불렀어요. 그러던 어느 날 평소에도 저를 챙겨주고 아껴주던 회사 선배 언니가 보다 못하겠던지 그렇게 살지 말라며 소개팅을 주선해 주었습니다. 솔직히 내키지도 않았고 당황스럽기까지 했지만 언니 마음이 고마워서 거절하지 못했달까요? 그렇게 만나게 된 사람이 바로 남자친구입니다. 이제는 파혼한 사이라 사실 남자친구라고 부르기도 어색하지만 편의상 남자친구라고 부를게요. 처음 만났을 당시 전 29살이었고 남자친구는 저보다 3살 많은 32살이었습니다. 나이 때문인지 결혼을 전제로 한 만남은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분위기가 가볍지만도 않았네요. 처음 만났을 당시 저희 둘은 비슷한 수준의 회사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는 재수했지, 군대 다녀왔지, 그리고 취업 준비를 하느라 휴학도 했지. 덕분에 나이만 많았지 오히려 저보다 졸업이 늦었고 그렇다 보니 저보다 회사 생활도 늦게 시작했더라고요. 그래서 연봉은 제가 조금 더 높았네요.
아무튼 그런 조건과 별개로 남자친구는 서글서글한 외모에 젠틀한 매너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성격도 크게 모난 구석은 없는 것 같았지요. 그래서 연애 경험이 한 번밖에 없다고 했을 때 하마터면 저한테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오해할 뻔했네요. 사실 말하기 쑥스럽지만 저 역시 제대로 된 연애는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한마디로 둘 다 나이만 먹었지 연애에 서툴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별것도 아닌 일에 다투기도 했고 잡음도 있었고요. 하지만 서로 양보하고 맞춰가며 인연을 만났습니다. 그 무렵 소개팅을 주선해 주었던 선배 언니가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언니 역시 저 못지않게 일욕심이 많은 사람이었는데 그런 언니가 결혼을 하니까 제 마음도 왠지 싱숭생숭하더라고요. 불현듯 제 나이가 벌써 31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시간이 이렇게 빨리 흘렀구나. 새삼스레 주변을 둘러보니 이미 몇몇 친구들은 좋은 사람을 만나 시집을 갔고 심지어 아이까지 키우고 있는 친구들도 여럿이었습니다. 저는 왠지 모를 조급함이 들기 시작했지만 자존심 때문에 먼저 결혼 이야기를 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처음엔 유치하지만 장난처럼 결혼에 대해서 운을 띄웠지요. 하지만 남자친구는 눈치를 못 챈 건지 아니면 의도적으로 모르는 척하는 건지 얼렁뚱땅 제 말을 별거 아닌 일처럼 치부하고 넘기기 일쑤였습니다. 결국 참다 못한 제가 남자친구에게 확실히 방향을 정해달라고 했어요. 저와 결혼을 생각하고 있는 건지 그게 아니라면 놔달라고요. 그제서야 남자친구는 기다리게 해서 미안하다며 저에게 프로포즈를 해왔습니다. 그렇게 결혼 준비가 하나씩 시작되었어요. 전에는 남자친구라는 사람에 대해서만 알았지만 결혼을 하자고 마음을 먹으니 남자친구의 가족은 어떤 사람들인지, 남자친구는 어떤 가정에서 자랐는지 궁금한 것도 확인해야 할 것도 많더라고요. 서울에서 태어나 지금까지 부모님과 떨어져 본 적 없는 저와 달리 남자친구는 혼자 15년째 자취를 하고 있어요. 한편 남자친구의 부모님께선 차로 1시간 반 정도 떨어진 곳에서 살고 계셨는데 그 근처에서 반찬 가게를 운영하신다 들었지요. 장사가 어느 정도 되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전에는 그런 이야기까지 궁금하지 않았던 게 사실이고 결혼 이야기가 나온 후에는 괜히 제가 돈 때문에 물어보는 것처럼 보일까봐. 돈 이야기가 나왔으니 말이지만 결혼 이야기가 오가면서 시쳇말로 서로 주머니 사정도 오픈을 했어요. 저는 당시 모아둔 돈이 7천 정도 있었고 남자친구는 3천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는 할부가 끝나지 않은 차를 한 대 소유하고 있었고요. 저와 만나기 전 주변 친구들이 자동차는 좋은 거 타야 된다고 꼬셔서 얼떨결에 외제차를 뽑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에 차값으로만 나가는 돈이 100만 원 가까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솔직히 너무 이해도 안 되었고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저와 알기도 전에 있었던 일이니 제가 남자친구를 탓할 만한 상황이 못 되었네요. 남자친구는 어머님 아버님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남자친구도 저와 마찬가지로 외동이라 그런지 남자친구에 대한 어머님의 정성이 대단하셨지요. 게다가 떨어져 살아서인지 어머님께서는 한 달에 한 번 내지 두 번은 꼭 남자친구 자취방에 찾아오신다 들었습니다. 국이며 반찬이며 챙겨오셔서는 청소까지 구석구석 싹 해주고 가시신다고요. 사실 그 이야기를 들은 이후로는 남자친구 자취방에는 아예 출입을 하지 않았습니다. 저희 부모님 세대만 하더라도 남녀가 서로 집에 드나드는 거에 대해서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괜히 저에 대해서 색안경을 끼실까봐 나름대로 행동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하지만 제가 아는 건 이 정도가 전부였고 실제로 어머님 아버님을 직접 뵌 적도 없고 대화를 나눠본 적도 없었어요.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과 식사 자리를 갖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다시 생각만 해도 구역질이 올라오네요. 어쨌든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러 가는 자리였기에 뭘 사갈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 미리 주문해야만 먹을 수 있다는 케이크를 사가게 되었습니다. 어차피 식사하고 나면 디저트가 필요할 테니까 다 같이 먹으면 되겠다는 생각이었지요. 남자친구가 원래 달달한 디저트류를 좋아하기도 했고요. 그렇게 남자친구 집에 도착하니 어머님께서 드디어 만나본다며 너무 다정하고 따뜻하게 저를 반겨주셨습니다. 사실 시집살이라던가 고부 갈등에 대해 안 좋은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긴장을 꽤나 한 상태였거든요. 하지만 어머님의 환영 덕분에 제 마음속 걱정이 눈 녹듯 사라지는 것 같았네요. 그렇게 집 안으로 들어선 뒤 케이크를 어디다 둘까 하다가 조심스레 냉장고를 열었습니다. 그러자 순간 알 수 없는 악취를 맡게 되었어요. 전 솔직히 앞서가던 남자친구가 방구라도 낀 건가 싶었지요. 하지만 냉장고 속을 보니 그 이유를 알만했지요. 반찬들은 뚜껑도 없이 들어가 있질 않나. 언뜻 보기에도 상한 과일들도 보이고. 그때 어머님께서 저더러 상차림을 좀 도와달라 하셨습니다. 제가 냉장고 문을 닫으니 그걸 왜 닫냐며 고기 반찬들 좀 식탁에 올려놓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당황스러웠지만 일단은 시키는 대로 했지요.
그러다 고사리 나무를 꺼냈는데 그 위에 하얗게 눈꽃마냥 곰팡이가 폈더라고요. 제가 어머님께 이건 버려야 할 것 같다고 보여드리니 이건 덜어내면 된다며 이 고사리가 시골 어디서 누가 보내준 귀한 거라며 이따 저도 좀 챙겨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일단 떨떠름한 표정으로, 표정이 어땠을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감사하다고 말씀드렸지요. 어머님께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며느릿감을 데려온다고 해서 너무 좋으셨다며 갈비찜도 하고 전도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뭐라고 이렇게까지 하셨나 싶어서 너무 감사했어요. 어머님은 이제 거의 다 되었다며 저더러 거실에 가서 남자친구랑 같이 앉아있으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좀 더 도와드리겠다고 했지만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비로소 긴장이 좀 풀리면서 남자친구의 집을 둘러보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의 집 구조가 특이해서 들어오자마자 부엌이었고 부엌을 가로질러야 거실에 갈 수 있었거든요. 거실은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한마디로 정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일단 크고 작은 화분들이 한쪽 벽을 가득 채울 만큼 늘어져 있었는데 문제는 대부분이 죽어 있었다는 거지요. 누렇게 뜨고 마른 잎들이 간신히 매달려 있는 화초들이 즐비했습니다. 게다가 초록빛 곰팡이가 잔뜩 끼어 있는 대형 어항도 볼만하더군요. 당연히 그 안에는 물고기도 없었지요. 아무튼 한번 그런 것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저도 모르게 자꾸 다른 것들도 관찰 아닌 관찰을 하게 되더라고요. 곧이어 때가 탄 건지 색이 바랜 건지 알 수 없는 커튼이 눈에 들어왔고 그제서야 저는 제가 끌어안고 있던 쿠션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마터면 소리를 지를 뻔했어요. 이건 마른 핏자국인지 아니면 오래된 커피 자국인지 알 수 없는 진한 갈색의 얼룩이 듬성듬성 있었으니까요. 남자친구가 놀란 저를 보더니 대수롭지 않다는 듯 자기 거랑 바꿔줄 거냐입니다. 제가 괜찮다 하니까 뒤집어서 안고 있으라고 했던 것도 같아요. 갑자기 괜히 몸이 근지럽고 솔직히 찝찝하더라고요. 그래서 손이라도 씻고 올까 싶어 화장실로 향했습니다. 화장실은 제가 온다고 치우기라도 하셨는지 거실에 비하면 양반이었습니다. 하지만 손을 씻고 물기를 수건에 닦으려는 순간 거의 토할 뻔했네요. 걸려있는 수건에서 걸레 냄새가 났으니까요. 제가 절대로 비위가 약한 사람이 아닙니다. 웬만한 대화 주제로도 끄떡없는 사람이거든요. 결국 저는 대충 손을 털고 나왔습니다. 인사드리는 날이라고 백화점 고급 브랜드에서 연분홍 투피스까지 사입고 온 제 자신이 우스울 지경이었네요.
아무튼 그렇게 거의 소파에 엉덩이를 걸치듯 앉아 있었습니다. 어머님이 쉬라고 해서 앉아있던 거지만 왠지 가시방석처럼 편하진 않았어요. 아버님은 저더러 똥 마려운 강아지 마냥 왜 그러냐고 농담을 던지셨지만 그런 농담이 당황스럽고 재밌지도 않았던 전 어정쩡하게 웃어 보였지요. 어느덧 어머님께서 식사 준비가 다 되었다 하셨고 그렇게 저를 포함한 모두가 식탁에 둘러앉았습니다. 집의 상태와 달리 모든 음식은 정갈하게 담겨져 있었고 냄새도 좋았어요. 반찬 가게를 하신다더니 역시 솜씨가 좋으신가 보다고 속으로 생각했지요. 하지만 그런 생각도 잠시. 저는 어머님의 행동에 다시 한번 크게 놀라고 말았습니다. 어머님께선 국이 간이 잘 됐나 혼잣말처럼 말씀하시더니 수저로 간을 보시더라고요. 좀 싱겁다 하시더니 맛소금을 어머님 입에 넣으셨던 수저에 덜어서 그대로 국이 들어있는 냄비로 직행이었습니다. 어머님께선 당신 입으로 쪽 빨았던 수저로 온 가족이 먹어야 할 국을 휘휘 젓고 계셨지요. 아버님이나 남자친구는 익숙해서 그런지 별로 놀란 기색이 아니었지만 저는 어쨌든 남이잖아요. 비위가 너무 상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도 남자친구와 결혼을 하고 싶어서 인사를 드리러 온 입장인데 정색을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어머님께 뭐라 할 수도 없어서 그냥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식탁에는 갈비찜이 있었는데 아버님은 며느리감 온다고 네 엄마가 큰돈 썼다면서 모처럼 갈비 뜯게 생겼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 괜히 무안하기도 했지만 정말 저 때문에 신경을 써주셨나 싶어서 비위가 상한 것과는 별개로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런데 아버님께선 갈비찜을 정말 공격적인 속도로 드셨습니다. 문제는 다 드시고 난 뼈 있잖아요. 그 뼈를 뭐 당신 옆에다 두시거나 빈 접시에 놓으시는 게 아니고 원래 갈비찜이 담겨져 있던 그릇에 다시 넣으시는 거예요. 아직 거기엔 손도 안 댄 갈비찜이 많았는데 거기에 당신이 쪽쪽 빨아드신 뼈다귀를 도로 가져다 놓으셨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처음엔 설마 잘못 두셨나 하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게 아니었지요. 몇 번이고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이 그리고 심지어 남자친구도 아버님과 똑같은 짓을 하더라고요. 제가 놀라서 작은 목소리로 그걸 왜 거기다 놓냐고 한쪽에 따로 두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가 우린 원래 여기다 놓는데? 그러는 거예요. 어머님도 저더러 너도 그 뼈 식탁에 놓지 말라고 괜히 식탁 닦아야 된다고 그러셨습니다. 정말이지 각자 입에서 나왔다 들어갔다를 반복했던 뼈가 다시 고기가 들어있던 접시에 담기는 걸 한번 상상해 보세요. 정말 식욕이 뚝 떨어졌어요.
그래도 당장이라도 토해버리고 싶은 걸 억지로 참고 어머님이 휘휘 저어 떠주신 국물하고 간신히 밥을 삼켰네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왜 이렇게 못 먹냐며 손수 고기를 발라 제 수저 위에 올려주셨습니다. 어쩔 수 없이 어거지로 한 입을 먹었는데 어머님이 고기가 부족한 것 같다며 뼈다귀로 가득한 접시를 들고 가시더니 다시 그 위에 갈비찜을 채워오셨지요. 하지만 이런 문제로 제가 파혼을 한 건 아닙니다. 솔직히 집안마다 가풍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니 제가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건 가풍이나 문화가 아니라 상식을 벗어난 일이잖아요. 게다가 구역질이 날 법한 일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식사를 마치자 어머님께선 반찬통 하나를 꺼내 남은 반찬을 전부 모아 담으셨지요. 먹다 남은 반찬이요. 그때만 해도 전 솔직히 어머님이 음식물 쓰레기 모으시는 줄 알았네요. 아버님께선 제가 사온 케이크 맛 좀 보자고 하시며 거실에서 2차로 디저트를 먹자고 케이크를 꺼내오셨습니다. 제가 부엌에 접시를 가지러 가려니까 어머님께서 접시를 못하러 쓰냐고 설거지거리만 늘어난다며 대충 먹자고 하셨어요. 떨떠름했지만 유난 떤다 소리 들을까봐 네 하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케이크를 꺼내니 아버님께선 당신은 이 크림이 그렇게 좋다며 당신 수저로 크림만 떠드시기 시작하셨습니다. 문제는 잘라서 당신이 드실 부분만 건드시는 게 아니라 케이크 한 판을 다 그렇게 훑어드시는 게 아니겠어요? 보다 못한 제가 아버님께 좀 덜어 드시는 게 어떻겠냐고 돌려서 말씀을 드렸지만 됐다고 하시길래 결국 솔직히 말씀드렸습니다. 아버님 침이 여기저기 다 묻어서 다른 식구들은 어떻게 먹냐고요. 웃으며 농담처럼 말씀드리니 아버님도 막 웃으시면서 당신 침은 로얄젤리랍니다. 그러면서 저더러 한 숟갈 줄까? 그러시며 막 당신 수저에 침 뱉는 시늉을 내셨다니까요. 그 꼴을 보고 전 더는 구역질을 참지 못했고 순간 분위기가 아주 싸해졌습니다. 결국 제가 죄송하다고 먼저 가보겠다며 자리를 일어섰는데 어머님이 아까 남은 반찬을 쌌던 반찬통을 제 손에 들려주시며 집에 가져가서 고추장 넣고 비벼 먹으랍니다. 저는 어이가 없어서 됐다고 말씀드리고 그대로 집을 나왔네요. 밖에 나와 찬바람을 쐬니 속이 좀 가라앉는 것 같기도 했고 이제 슬슬 큰 길로 나가 택시를 잡으려고 했는데 남자친구가 뒤따라 나왔더라고요. 손엔 그 짬밥통을 챙겨들고 말이지요. 전 남자친구가 제가 걱정이 돼서 나온 줄 알고 괜찮다고 했는데 자세히 보니 남자친구 표정이 울그락불그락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저더러 지금 이게 무슨 행동이냐고 다짜고짜 소리를 지르길래 저도 황당해서 아니 오빠야말로 왜 소리를 지르냐고 받아쳤어요. 그러자 남자친구는 누가 됐건 자기 부모님한테 무례한 건 못 참는답니다.
어이가 없어서 내가 무례하긴 뭘 무례했냐고 솔직히 너무 비위생적이고 비상식적이라 참다 참다 못 참고 뛰어나온 건데 오빠 눈엔 저게 정상으로 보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가 한다는 말이 한 집안 식구들끼리 뭐가 비위생적이냐며 아주 악다구니를 쓰더라고요. 아니, 전 솔직히 말해서 남자친구가 왜 그렇게 격분을 한 건지 파혼한 지금도 이해가 안 됩니다. 차라리 남자친구가 자기 부모님이 절 너무 편하게 생각하셔서 실수를 하신 것 같다 미안하다라고 말했으면 저도 내가 좀 더 참았어야 하는데 어른들이 민망하진 않으셨을지 걱정이다는 식으로 대화가 마무리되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하지만 남자친구는 미안하다는 말은커녕 저더러 왜 자기 엄마가 싸준 반찬은 안 가져가냐며 왜 자기 부모님을 무시하냐고 계속해서 억지를 쓰더라니까요. 결국 저도 막판엔 그걸 더러워서 어떻게 먹냐고 오빠나 먹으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 반찬 가게 오시는 손님들은 돈 주고 사 먹고 없어서 못 먹는다며 저더러 꼴값 떨지 말랍니다. 도저히 들을 생각도 없고 논리도 안 통하는 인간한테 떠들어봤자 나만 손해다 싶어서 그래 많이 팔아먹으라고 덕담 한마디 해주고 뒤도 안 돌아보고 집에 왔네요. 제가 이렇게 파혼을 했으니 도대체 어디 가서 이야기를 할 수 있겠어요? 이건 뭐 본격적으로 혼수 예단 이야기를 하다 틀어진 것도 아니고 시부모님 되실 분들은 상식이 없으셨고 아들은 재수가 없었다고 해야 하는 건지. 파혼 결정은 제가 일방적으로 했고 그래서 한동안 남자친구에게 연락이 오긴 했었어요. 일평생 그렇게 살아오신 어른들을 바꾸려 들지 말라나 옛날에는 다 그렇게 손으로 나눠 먹고 했어도 그게 정이다 생각하고 살았다나 자기 부모님은 정이 많은 분들이라 그렇다나 별의별 개소리를 다 하던데 그냥 깔끔하게 무시했더니 이제 연락은 없네요. 솔직히 제 인연이 아까워 미치겠습니다. 그렇다고 원망만 하며 시간을 보내기엔 제 인생이 아까워서 오늘 이렇게 마지막으로 털어놓고 더는 기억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똥 밟은 셈 치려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